할렐루야. 사순절 마지막 주간 주님을 더욱 깊이 생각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충만히 경험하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다의 배반과 마지막 만찬입니다. 유다의 배반과 마지막 만찬입니다. 우리는 이 가룟 유다를 생각할 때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긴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는 돈 때문에 깊은 관계에 있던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예수님과 이 유다와의 관계는 단순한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모든 것을 함께 나누고 함께 먹고 함께 자고 가족보다도 더 두터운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가룟 유다 또 더불어 이 12 제자는 모두 한 팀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 입맞춤을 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유다를 향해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는 스승이자 친구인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했을 뿐만 아니라 함께했던 다른 11명의 제자들도 배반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오늘날 우리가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끼는 이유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무리, 오늘날 우리까지도 배반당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다의 배반이 가슴 아픈 이유는 그가 예수님을 배반함으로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이 배반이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운명인 것처럼 이야기되기도 하지만 요한복음을 보면은 유다는 탐욕스러운 사람이었고 이해타산이 빨랐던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실상 그의 마음은 예수님과 가장 먼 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나누는 그 순간에도 유다는 특별히 선택된 12명의 제자 중에 하나였지만 그에게는 그 자리가 사랑과 친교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팔아버릴 기회를 찾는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이 배신이라는 것은 두터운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께서 가장 신뢰하는 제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당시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유다는 예수님의 최측근이었습니다. 우리는 유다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아마도 우리는 교회를 다니기에 예수님의 최측근이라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이 온전히 예수님께 향하지 않는다면 유대와 같은 존재와 다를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 사순절기에 유다를 비난하기에 앞서 여전히 내 삶 가운데서 매일처럼 예수님을 배반하는 우리 삶을 발견하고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유다의 배반을 시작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점점 가까워지실수록 한 명씩 한 명씩 예수님을 떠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홀로 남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며 주시는 약속은 모두가 예수님을 배반해도 예수님은 우리를 배반하지 않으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마지막 약속을 주시며 돌아가시게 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배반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이란 존재는 자신의 생명과 이익을 위해서 배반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나약한 우리들에게 배반하지 않고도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끝까지 신뢰를 지키는 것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우리가 얻지 못할지라도 영원한 것을 얻는 것이라는 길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유다의 배신과 마지막 만찬에 관한 말씀을 나누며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을 기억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을 발견하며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목적이 다르면 끝이 다릅니다. 목적이 다르면 끝이 다릅니다. 이 유다의 배신은 계획적인 배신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연약하기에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유다뿐만 아니라 가장 충성스럽게 보였던 제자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 또 호산나를 외치던 수많은 무리들, 결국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그들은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배반을 후회하고 자신들의 나약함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이제는 배반하지 않는 예수님의 가장 신뢰할 만한 증인들이 됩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이 가룟 유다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가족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함께 했을 뿐 그의 마음은 다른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목적이 다른 제자들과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영적인 시각에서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얻을 이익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이익이 돌아올까, 그것을 먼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목적과 이 유다의 목적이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것을 말씀하셨고 유다는 세상적인 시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의 목적에 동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이 먼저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기쁘게 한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얻는 이익에 기뻐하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그는 자신의 발로 예수님을 넘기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 그들이 듣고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유다는 자기 발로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예수님을 넘길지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이 그 말을 듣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돈을 주기로 약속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목적은, 예수님과 또 함께하는 목적은 바로 예수님을 팔아버릴 기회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장소를 마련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그 순간에도 이 가룟 유다는 어떻게 예수님을 팔아버릴까? 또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는 그 순간에도 어떻게 예수님을 팔아버릴까? 심지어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이 말씀을 하셨을 때도 다른 제자들은 서로 근심했지만 이 가룟 유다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을 팔아버릴 기회를 찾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목적이 다르면 결과도 다르게 됩니다. 목적이 다르면 끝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순절기 이 기간 동안 내 신앙의 목적은 무엇인가? 내 목적이 예수님인지 아니면 내 자신인지, 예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자신만을 만족시키고 내 자신의 기쁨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난 주간을 영어로 홀리 위크라고 합니다. 이 주간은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경건한 생활을 하고 또 거룩해지는 주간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버릴 기회를 찾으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기도 합니다.
아닌 줄 알면서도 죄를 짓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유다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목적을 바꿀 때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지게 됩니다. 목적을 바꾸면 가치관이 변하고 세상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던 우리의 삶도 담대한 증인의 삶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절기, 예수님을 삶의 목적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세상을 향해 뛰어다니던 발걸음이 예수님께로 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기회를 찾는 수많은 수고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헌신으로 변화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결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21세기의 C.S. 루이스라고 불리는 영국의 톰 라이트라는 박사님은 오늘 말씀을 설명하시며 예수님은 배신자가 느낄 고뇌를 생각하며 슬퍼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배신자가 느낄 고뇌를 생각하며 슬퍼하셨다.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를 보면서 그를 배신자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미워하시거나 저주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하고 있는 고뇌, 그가 느끼고 있는 이 혼란스러움과 불안함을 생각하시며 슬퍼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가룟 유다를 안타까워하시고 가룟 유다에게까지 긍휼함을 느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를 대신해 죽음을 감당하시겠지만 그것이 가장 가까운 제자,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인 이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원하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가룟 유다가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깨달음의 기회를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흥분하며 서로 불안해하며 누가 예수님을 팔자인지 서로 이야기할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가룟 유다가 그 말씀을 듣고 그의 계획을 돌이킬 마지막 기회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주님의 음성에 귀를 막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내게 주시는 말씀이 아닌 것처럼 전혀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말씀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 말씀을 들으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는 이 말씀이 전혀 자신과 상관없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기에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예수님을 배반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잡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팔아버릴 기회를 잡았습니다. 동시에 신실한 제자로 남을 수 있는 기회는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도 어떤 기회를 잡을 것인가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 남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세상을 기쁘게 할 기회를 잡을 것인가. 우리는 이 선택 앞에서 언제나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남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많은 화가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주제로 최후의 만찬 또는 주님의 만찬이란 제목을 갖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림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일 것입니다. 이 그림은 이탈리아 밀라노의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시에 수도원의 식당에 그려진 벽화입니다. 그런데 이 벽화는 평온한 유월절 식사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으로 인해서 충격을 받은 제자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오늘 본문 18절의 말씀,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이 말씀을 주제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평온하게 식사하던 중에 예수님은 폭탄 선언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제자들은 이 순간 모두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 자신은 아니라는 표현을 합니다. 더불어 누가 예수님을 팔 자인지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수도원의 식당에 그려져 있습니다. 함께 식사하며 한 자리에 있지만 우리는 모두 언제 예수님을 팔지 모르는 유다와 같은 연약한 존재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혹시 지금 그런 마음을 가지더라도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는, 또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더라도 지금이 돌이킬 마지막 기회라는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품은 것이 있더라도 아직 기회가 있으니 돌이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십니다. 가룟 유다가 마지막 주님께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 참여했듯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더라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주님의 식탁으로 초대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회를 주시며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유다와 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언제 주님을 배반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면서 슬퍼하시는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언제나 주님 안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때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혼란스러워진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축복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생명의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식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였습니다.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주님의 몸과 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식사는 마지막 만찬이지만 오늘날까지도 성만찬이라는 이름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만찬에 참여하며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부활과 영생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 마지막 만찬까지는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한 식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해방된 것, 자유를 얻게 된 것을 기념하는 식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만찬을 베푸신 후에 이제는 이 식사 자리의 의미가 변화되게 됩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통해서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기념하는 식사 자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몸과 피는 부족함 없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넘쳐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정말 가룟 유다에게는 이 식사 자리가 마지막 만찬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고난의 시기가 지나간 이후에 다시 만났지만 그 자리에 유다는 없었습니다. 이 식사는 육적으로 살아계신 예수님과는 마지막 식사였지만 제자들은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지금까지 이 식사의 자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 식사 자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 성만찬은 지금도 능력 있는 우리 삶 가운데 체험이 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 시간 우리를 다시 주님의 식탁으로 초대해 주십니다. 우리가 가룟 유다와 같은 생각을 품었어도 베드로와 같이 힘과 위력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연약함이 있더라도 또 도마와 같이 의심이 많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받아주시고 모든 죄를 사하시며 구원의 삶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290장을 보면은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여 전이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우리가 주님을 배반할지라도 주님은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항상 기도하며 중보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배반한 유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복해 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늘 그 식탁에서 넘쳐나는 축복 가운데 새로운 영적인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 가운데 주님을 부인하고 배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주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 풍성한 은혜로 새롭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실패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인 줄 믿고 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간절한 소원들과 함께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 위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과 땅에 속한 기름진 축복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성령님께서 동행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